이어서 대전교구에서 보내온 동영상 뉴스입니다. 대전교구 사목기획국 산하 가톨릭 성서 모임이 지난 22일 제6차 성서주간 특강과 말씀의 봉사자 선서식 미사를 봉헌하고 말씀 선포자로서의 소명을 새로이 했습니다. 800여 명의 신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북부지구장 성당인 전민동 성당에서 거행된 이날 선서식에서는 특히 교구 총대리 김종수 아우구스티노 주교가 자비의 복음 루카라는 주제로 3시간에 걸쳐 특강을 펼쳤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성서를 사랑하는 사람 자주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정도로 어느 정도는 지속적으로 자주. 그러나 그냥 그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만으로만 읽으면, 소중하게 받아들이면 그 말씀은 스스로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그리스도 그분이 되는 거죠, 말씀은.
이어 5년여간의 교육을 통해 배출된 9명의 말씀 봉사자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생활하고 선포한다는 정신으로 말씀을 선포할 것을 다짐하는 말씀의 봉사자 선서식 미사가 봉헌됐습니다. 대전 가톨릭 성서 모임은 지난 2005년 사목기획국 소속으로 대흥동 가톨릭 문화회관의 문을 연 이후 지금까지 말씀 봉사에 헌신해오고 있습니다.